내고향 평택시의 인구 변동은 2015년을 기준으로 45만 7,873명이었으나 2020년 54만 2,522명으로 약 6만 6,649명 증가하였고 증가율은 14.5%이며 2025년에는 61만 5,755명으로 약 8만 4,649명 증가하였고 증가율은 18.4%였다네. 평택시는 인구가 증가하고 있는 도시라고 할 수 있다네.
그러나 평택시의 인구는 증가하고 있지만 보다 더 정확하게 비교하려면 평택시의 상급단체인 경기도의 인구는 얼마나 증가하고 있는지를 알아야만 정확한 비교가 될 것이다.
경기도가 2020년 8.2% 증가 시 평택시는 14.5% 증가하여 경기도보다는 6.3% 많았고 2025년은 11.5% 증가하였는데 평택시는 18.4% 증가하였다네.
결론적으로 평택시는 경기도 평균 인구 증가율보다 6.9% 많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네.